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, 박대한 기자 등호사인 여섯 번의 우주비행 기록을 보유한 미국의 우주비행사 존 영, 팔십칠, 이 지난 오일, 현지 시간, 휴스턴에 있는 자택에서 폐렴 합병증으로 별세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육일 보도했다. 천구백삼십 년 샌프란시스코에서 태어난 영은 조지아 공과대학에서 항공엔지니어링 학위를 받은 뒤 해군에 입대했다. 시험비행조종사 학교를 졸업한 뒤 천구백육십이 년 미국 항공우주국, 내서 나사에 들어갔다. 영은 달에 착륙한 아홉 번째 지구인이자 천구백육십 년대 제미니 프로그램에서 아폴로 계획을 거쳐 천구백팔십 년대 우주왕복선 프로그램까지 나사의 세계 우주 프로그램을 모두 경험한 유일한 우주비행사다. 천구백육십오 년 제미니 삼 호를 타고 처음 우주비행에 나선 영은 천구백칠십이 년 네 번째 비행에서 아폴로 십육 호를 타고 달에 착륙했다. 그는 이때 달 표면의 데카르트 고원에서 돌과 흙 샘플을 채취하고 월면 이동차, 루너로버를 타고 스푸크 분화구 등을 돌아다니기도 했다. 제미니 삼 호를 타고 우주에 나갔을 때 콘비프를 넣은 호밀빵 샌드위치를 숨겨 나갔던 일이 들통나면서 질책을 받기도 했다. 영은 나사의 첫 우주왕복선인 컬럼비아호의 선장을 맡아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우주 비행을 성공리에 마쳤다. 조지 더블유 부시 전 미국 대통령은 존은 좋은 친구 이상이었다면서 두려움을 모르는 애국자였고 그의 용기와 헌신은 중요한 시기에 우리나라의 발견의 지평을 넓히는 데 도움을 줬다고 애도했다. 프디즈 구오구 골뱅이 이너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일월 칠일 십오, 삼십구 송고.